이은지 씨를 모시겠습니다.
오케이 콜. 함성 소리가 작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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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, 그냥은 못 나오니?
아니.
그냥은 못 나와? 정식으로 인사 한번 <laughs> 부탁드려요.
여러분 인사하기도 전에 너무 흔들어 제꼈죠?
<laughs>
미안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코미디언 이은지입니다.
이 공간이 이은지 씨한테 굉장히 특별한 공간이라고 들었어요.
제가 KBS 희극인 시험을 4번을 떨어졌어요.
네. 이 자리에서.
네.
아, 다섯 번째는 붙은 거예요?
다섯 번째가 이제 코미디 빅리그에 붙어버려가지고, 예, 또 다행히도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또 어떻게 왔네요.
아, 아하, 어, 네네.
여기까지 왔네요.
그러면 지금 이 음악방송 이 무대는 처음이에요?
KBS 예능은 진짜 처음이에요.
아, 오늘이 처음이에요?
오늘이 처음이에요. 생 처음이에요.
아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뭐든 처음은 또 우리에게 의미가 있으니까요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좋은 기억으로 만들도록 해요.
불러주셔서. 네.
아니, 저를 굉장히 만나고 싶었다고.
너무 슈퍼스타잖아요, 사실.
아유,
예. 되게 좋아하시는데요?
맞으니까.
<laughs> 부정을 안 하시니까.
아니, 또 부정은 안 하죠. 예. 네네네네.
근데 사실 엄정화 선배님 콘서트 때 뒤를 돌아보니 효리 언니가 딱 있으시더라고요.
네.
그래갖고 어머 선배님 했는데 은지야 해서 나를 알아?
<laughs> 알죠, 알죠. 왜 몰라요?
나를 어떻게 알아? 막 이러면서 제가 그때 끝나고 영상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제 제가 메시지를 좀 보내봤어요.
왜 몰라요? 네네.
저 태어나서 처음으로 연예인한테 메시지를 처음 보내봤는데 너무 이제 반갑게 맞아주셔서 감사드리고 길은지의 뮤즈가 되어주셔서 감사드린다 했더니 너무 또 감동적이게 답장으로 나 따라해줘서 고마워.
맞아요. 네.
그리고 예전부터 널 지켜봐왔어.
<laughs> 너무 무섭네요. 무서운데요, 아까 멘트가. <laughs> 지켜봐 왔어.
같은 결인 사람은 뭐 알아보는 거 알지? 뭐 이러셨는데 그래서 궁금했어요. 어떤 결이 느껴지셨는지도 좀.
약간 간도 쓸게도 다 빼줄 것처럼 열심히 하는데 또 촉도 있고 너무 잘해.
네. 센스. 궁디팡팡 한번 해주세요. 야!
<laughs>